어, 이거 맛살 같은데?
새우는 먹기 좀 불편하니까 저 국물에다 넣어먹자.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군에 맛있는 쌀국수집이 있다 해서 지금 먹으러 왔는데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와. 이거 맛살 같은데? 맛조개.
맛조개 맞아.
<laughs> 맛조개. 옆에 게 재첩인가 보네.
Chú ơi, hôm thôi á, cho con một mì ốc hến, mì khô, một tô phở đặc biệt. Phở đặc biệt thì không lấy rau thơm.
Không rau luôn.
À, không thể lấy đầy đủ hết luôn đi chú.
넣어달라고 하면.
Dạ.
새콤해.
새콤해?
생각보다 시원.
새콤해.
여기 위에 이 해산물들 많아서 요걸 찍어 먹으라고 준 소스인가 봐.
아, 맞아. 쌈채는 필수지.
그렇지.
그리고 이런 소스도 있어.
사태는 우리의 사랑. 아, 사태는 사랑이지.
사태는 무조건이지.
이러니 살이 찌지. <laughs>
<laughs> 못 먹지?
먹긴 하는데
이게 향채입니다, 여러분.
이걸 좀 떠먹어도 되고 이렇게 국물을 따로 주니까 이렇게 비빔국수 먹을 때는 이걸 적극 활용하면은 이게 먼저 일단 맛을 보고 사태를 넣을지를 결정을 하겠어.
너무 야들야들해.
너무 맛있어.
두 그릇 시킬 뻔. 하나 더 시켜. 어우, 매워. 그렇네.
새우 실한 거 봐봐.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Cho con 2 ly trà đá cô. À, không thôi, con cô có nước. Sâm một lấy, 아니 trà chanh. Không thôi lấy cho con một ly trà tắc với lại một ly sâm. 양이 많다. 이게 뭘까? 이게 아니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색깔이 똑같아요, 여러분. 다른 걸 시켰는데 하나는 깔라만시 차랑 하나는 쌈? 쌈.
딱. <laughs> 얜 딱.
얘는 쌈.
얘 새콤해.
이거 약간 먹으면 몸이 시원해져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렇지. 베트남 사람들은 이게 몸이 시원해지니까. 요 정도?
이 정도. 이 새우는 먹기 좀 불편하니까 저 국물에다 넣어먹자.
요쪽으로. 그래. 그랬더니 꽤 배가 고프네.
누구 덕에 온 거야?
육안으로 보기에도 이 그릇이 상당히 작아 보이잖아요. 이만하니까. 근데
이만해요. 너무 많아.
안에서 자꾸 나와.
좀 넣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무조건 편한 게 짱이야. 필수템.
베트남에서는 필수템이야.
맞아.
<laughs> 아,
전 다 깠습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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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짠.
짠.
1200.
맛있어.
맛있어. 새우가 싱싱하고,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 <laughs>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
배달부 아저씨들이 와서 이제 곧 줄 쓸 것 같은데, 그치? 어머. <laughs>
더 있는 걸로. 왜?
아니, 어.
그만하게 나와? 넣니 거기다.
안 되겠다.